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화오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10만 8,800원입니다. 2.8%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장중에 11만 2,000원까지도 올라가서 지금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전일 종가 대비해서 확실하게 강세를 탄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지지를 좀 살펴보면요. 10만 6,000원에서 10만 7,000원 잡혀 있고요. 자, 1차 저항선이 11만 2,000원까지 지금 걸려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고가죠. 자, 핵심은 11만 2,000원 위에서 안착된 시도가 나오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뉴스들 보고 무게를 좀 감안하면 충분히 테스트 가능한 자리죠. 자, 한화오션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만 압축을 해서 브리핑을 좀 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자, 제 파이프라인으로 내부 정보들이 몇 가지 들어왔는데, 자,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습니다. 호재 하나, 악재 하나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HMM이 1만 3천 TEU급 LNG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12척을 발주했습니다. 자, 총액은 약 3조 원대고요. 건조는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으로 배분이 됩니다. 자, 2018년 비고도 이후에 사실상 7년 만에 대형 발주 복귀인데 주가에 바로 들어갈 만한 확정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이 뉴스가 갖는 의미는 세 가지로 단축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요의 질입니다, 일단. 자, 대형 컨선과 LNG dual 연료는요, 선가 레벨이 높고 마진이 상대적으로 견조합니다. 자, 그 다음에 counterparty 신뢰입니다. 자, 국적 메이저 HMM이라 프로젝트 리스크가 낮죠. 자, 거기다 이제 라인 가동률의 개선입니다. 자, 슬롯 메워지면 수주 잔고가 매출이 되고요. 매출이 된 게 현금 흐름으로 선순환이 빨라지겠죠. 자, 현재 상황에서 한화오션의 입지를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자, 한화오션의 목이 5척이면은 누적 매출이 1.1조 구간이고 OPM 하단입니다. 자, 만약에 중립적으로 봤을 때 6척이면요 1.3조 원이고 OPM 중단. 자, 공격적으로 좀 볼게요. 자, 7척이면 1.5조 원에, 자, 동기간 해양 FLNG 일부 결합 시 믹스 개선으로 수익성 상향의 여지가 있습니다. 최종 배분 선가 인도 시점은 본계약 공시 확인이 필요하고요. 자, 확정 발주 자체가 핵심입니다. 자, 일단은 컨테이너선은 확정 트랙에 올라탔고, 자, FLNG는 연말 연초 트리거가 대기 중인 상황인데요.
자, 현재 모잠비크 이 FID 본계약 임박 톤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미국 쪽의 FLNG도 초기 작업 합의 이후에 FID 가시권 멘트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라도 공시가 찍히는 순간, 자, 컨선 안정 매출과 해양 고마진 조합으로 multiple이 자연스럽게 재평가될 가능성 높습니다. 자, 이럴 때는 주가보다 여러분들 공시의 빈도를 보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고 빠릅니다. 자, 본체 계약이 굴러갈 때는요, 자, 엔진, 기자재, 시운전 같은 하위 체인 공시가 연쇄로 올라옵니다. 최근 몇 주 조선 value chain 공시들이 간헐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생산 라인의 시간표가 돌고 있다라는 간접적인 증거고요. 한마디로 실물로 바닥을 다지고 연말 트리거로 레벨업을 노리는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소통방에서 제가 얘기를 드렸던 부분들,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계속적으로 체크해 드릴 거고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내부 파이프라인으로 들어오는 정보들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기 때문인데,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정보들보다 주가가 내일은 언제 올라갈까? 자, 올라간다면 얼마까지 올라갈까에 초점이 더 맞춰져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항상 내가 타면은 내려갑니다. 이상하죠? 분명히 엄청나게 분위기가 좋았던 주식, 호재가 많았던 주식들도 항상 내가 타는 자리가 왜 고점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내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주스면요, 자, 지하 통로가 뚫려 있습니다. 더 내려가요. 자, 아마도 많은 주주분들께서 평생의 숙제 같은 일일 겁니다, 이것이. 자, 근데 사실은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내려가도 걱정이고 올라가도 걱정이에요. 자, 내려가면은 바닥이 어딘지 몰라서 걱정이 되고요. 올라갈 때는 우리가 목표가가 얼마인지 몰라서 걱정이 됩니다. 자, 그게 왜냐? 급등할 때, 자, 분위기 보고 정확한 타점 모르면서 그냥 휩쓸려서 타서 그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자, 주가가 쭉쭉쭉쭉 더 올라가 주려면요, 자, 반드시 조정이 필요합니다. 쉬었다 가는 부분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거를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냐? 파도와 같다. 자, 파도가 올라갈 수만 있나요? 아니죠. 내려갔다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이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걱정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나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뭐 이런 차트들을 보면서 자, 100% 뭐 정확하지도 않은 예측이나, 자, 말은 누구나 내뱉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거 책임지지 못할 말들이잖아요. 자, 근데 워렌 버핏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차트 가지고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를 봐야 될까요? 바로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 정보가 누구나 구할 수 있고 누구나 볼 수 있으면 중요할까요? 아니죠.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가 뭘까요? 자, 바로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이고, 자, 시장에 미공개가 된 대형 호재들이 몇 가지 들어왔는데, 자, 그 중에서 오늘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방송에서 대놓고 제가 다 풀어드릴 순 없고요. 그러면 제가 좀 곤란해집니다. 자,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서 기사로 공식적으로 뜨기만 하면요. 자, 일단 주가가 지금에서 2배에서 3배는 우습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근데 2배, 3배도 시작에 불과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 정보를 눈으로 한번 쭉 훑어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는 정보력이 약해. 자, 이런 정보 내가 좀 필요한데, 자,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 자, 오늘 받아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시는 조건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 좋아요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어떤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주위에서도 연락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제 지인들한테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정보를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자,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010-7636-7846입니다. 010-7636-7846. 자, 이 번호로 제 개인 번호거든요. 기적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주세요. 자, 기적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일일이 확인을 할 거고요. 자, 말씀드린 정보를 담아서 회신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정보만 드리면 또 너무 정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분석한 차트의 가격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실 분들은 유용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받아가시면요. 대응하실 때 그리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거 정말 쓸데없는 일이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실 겁니다. 자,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이 대응만 잘하면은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나는 주식에 관해서 또 다른 고민들이 있어. 또는 나는 지금 이미 진입을 해서 평단이 존재하는데 설명을 들었는데도 너무 불안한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자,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고 고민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좀 더 섬세히 세부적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으로 바라는 게 있거나 뭐 원하는 거 없죠. 굳이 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정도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 일각에 많은 사람들께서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십니다. 이 공짜로 준다는 게 말이 되냐? 너한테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자꾸 이 가격대를 공짜로 주냐? 광고 아니냐? 뭐 여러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광고 절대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 가격을 제가 오픈해 드리지 않아도 저는 투자를 매일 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못 버셔도 저는 벌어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그래서 어차피 분석이 다 들어가고 이 들어오는 정보들, 이 여러분들이 알 수 없는 이 국장의 이 비밀스러운 정보들도 제가 투자를 하기 위해 계속 제가 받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저라고 처음에 잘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는 은행에서 빚까지 져가면서 전 재산을 다 날렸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모든 걸 포기하고 자포자기 했을 때 주위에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알고 보니까 이런 주식이나 코인을 정말 꿰뚫어보고 계시는 정말 큰손 분들이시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도움 받았던 거를 제가 베풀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먹고 살만해지니까 돈 좀 벌었어요. 저도 이 은혜를 여러분들께 베풀고 싶어서 제가 어차피 투자하는 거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다고 해서 제가 손해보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절대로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 만든 게 아닙니다. 저를 위해서 미리 준비한 걸 여러분들께 그냥 조금 나눠드리는 것뿐. 자, 근데 이 기회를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드려요. 저희 구독자분에 한해서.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대놓고 정보나 가격대를 오픈 안 해드리는 거죠. 자, 근데 기회를 가져가셔도 누릴 수 있는 건 정말 일부 분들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정말 그게 간절하신 분들이 이 기회를 잘 누리고 계신 것 같고, 자, 그분들께는 이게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는 저희한테는 뭐 당연한 일상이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정말 절실하고 기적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을 해드려요. 지금 이거 답장해드린 거는 지금 삼성전자 이번에 한번 이제 단기적인 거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 거고, 또 다른 문자죠. 이거 같은 경우도 기적이라고 보내주셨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실지 모르겠어요. 루닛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삼성전자보다 좀 더 먹었어요. 근데 이 기적은요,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영상을 찾아보셨을 겁니다. 자, 노력하셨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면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분명히 여러분들의 노력에 대한 보상입니다, 이건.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대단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문자 보내드린 거 두 개 예시로 보여드렸는데, 자, 이건 다 단기적인 거예요. 아까 거보다는 이번 게 좀 더 크게 먹긴 했는데 이것도 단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통장 잔고가 배불려지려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돈을 번 사람들은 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정말 딱 원하는 그때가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자, 그때 중장기적인 상승 한 번을 먹으면요, 이런 짜잘한 단기 40번, 50번 먹는 것보다 리스크도 훨씬 덜하면서 훨씬 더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부자가 되는 길은 중장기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단기 가격대 오픈을 해드릴 거지만, 자, 중장기 가격대 같이 드린다 그랬죠. 그 중장기가 핵심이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전처럼 저한테 문자를 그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분할 매수가, 매도가 다 같이 전달을 해드려요. 근데 종목마다 상의할 수 있다. 자, 제 개인 전화번호죠. 010-7636-7846입니다. 010-7636-7846. 자, 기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전화를 일일이 받아갖고 설명드리기도 어렵고요. 장난 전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문자로만 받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순차적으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당연히 정보를 먼저 받으시는 겁니다. 이게 공정하잖아요. 새치기 하려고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 정보 좀 더 달라, 더 빨리 달라. 절대 새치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공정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다. 자, 그리고 받아가셔갖고 제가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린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좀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가격대를 조금 바꾸셔도 되는데 욕심을 꼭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욕심이 있으면요, 당연히 판단에 대한 기준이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꼭 세우셔야 돼요. 제가 그걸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섬세하게 여러분들께 가격을 오픈해 드리는 거예요. 그 점을 잊지 마시길 바라고, 잠깐만 제가 정말 중요한 거 얘기를 한번 드리고 넘어갈 건데, 차트 분석에 관한 거예요, 여러분들. 차트 분석하고 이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거에 대한 얘기인데, 나는 이거는 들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는 별로 필요 없어. 그냥 종목에 관해서만 정보를 듣고 싶거나 가격대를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은 뒤로 살짝만 넘어가셔도 되는데, 자, 웬만하면 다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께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제가 그런 얘기를 좀 드릴 거니까 지루하신 거 알아요. 잠깐만 보시면 도움이 분명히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제 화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차트 위에 정말 빼곡하게 여러 가지 지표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엄청 복잡해 보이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처음 보면은 뭐 우주선 조종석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막상 이걸 사용해 보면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자, 사실 이 차트 분석을 함에 있어서 수많은 보조 지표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내 스타일에 맞는 지표를 골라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아무리 많은 지표가 있지만 나한테 안 맞는 걸 주구장창 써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걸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다 써봤습니다, 진짜. 자, 그리고 실제로 저한테 이 효과가 있던 거, 이런 것들만 추려갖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도 이 보조 지표들, 자, 이것들을 제대로 활용만 할 줄 아시면요. 자, 스스로 차트 분석도 할 수 있고, 자, 나중에 나아가서는 매매도 저한테 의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 분석 이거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간단하게 보면은 지금 이평선들 쫙 깔려 있고, 뭐 OBV, 이 RSI, 그리고 MACD 뭐 여러 가지 있죠. 여기에 뭐 저는 피보나치 뭐 이런 것도 활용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처음 보시면은 정말 알파벳 암호 같아 보일 거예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진짜 단순한 숫자와 패턴의 그냥 조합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습관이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 보시는 거지, 저는 이제 이게 숨 쉬듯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없으면 저는 이제 불안해요, 오히려 여러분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처음부터 다 익히시려면은 얼마나 어려워요. 제가 그걸 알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진짜 효과 있는 것들만 골라서 초간단, 진짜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서를 만들었어요. 우리 초등학생들도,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한글만 알면은 따라할 수 있는 이 설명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걸로 연습하시면 최소한 기술적 분석 정도는 혼자 하실 수 있다. 자, 이런 것들만 제가 쏙쏙 뽑아갖고 정리를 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나눠드릴게요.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설명들이 간단하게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이 커리큘럼을 좀 제가 얘기를 드리면요. 자, 보조지표 일단 설정하는 법이 들어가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일단 하셔야 되니까 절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때그때 어떤 지표를 활용을 해야 되는지 상황마다 틀릴 거예요, 여러분들. 뭐 떨어질 때, 올라갈 때, 반등할 때, 갑자기 호재가 터졌을 때, 뭐 악재가 터졌을 때 그 상황별 활용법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빗각 추세선.
자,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정답이라는 게 사실 없는데 이 차트를 보면서 이 나만의 근거를 만들고 이 나만의 중심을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어디에 그어야 되는지 실전 활용법 그리고 적용법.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느냐? 무료예요, 여러분들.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전혀 저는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지 않고요. 자, 그렇다면 뭘 가입해야 되나요? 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안 해요, 전. 자, 그냥 저한테 순수하게 공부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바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열정과 의지가 있는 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 부자되기 프로젝트 공부 지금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설명서 하나로 차트 분석 기초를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스스로 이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도록 실력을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부자 되시면요, 저한테 고맙다라고 그냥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는 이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제 보람이고 제 목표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안 하셨을 뿐입니다. 공부할 의지와 열정만 있으시다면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자, 기회는 누구에게나 사실 평등해요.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 차트 공부 하실 분들은 저한테 공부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돼요. 010-7636-7846입니다. 010-7636-7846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라는 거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조그만 욕심이 있다면은 구독하고 여러분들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한테 공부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공부. 자, 공부라고 안 보내주시고 다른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스팸인 줄 알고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공부라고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다시 한번 010-7409-3166번. 네, 보조지표 설정 방법 그리고 사용 방법. 네, 공부라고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사용 쭉 잘 해보시고, 자, 어려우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하시는 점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